마지막 때 칠 년 대환란과 아마겟돈 전쟁은 땅의 재앙인가 하늘의 재앙인가 했을 때, 이것이 이거 우리 칠 년 대환란과 아마겟돈 전쟁은 다 이 땅에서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되었어요. 칠 년 재앙 엄청난 재앙이 떨어지죠. 아마겟돈 전쟁 마찬가지고, 아마겟돈 전쟁은 뭡니까? 한, 그 심판주 예수님과 하나님의 군대가 바로 그 므깃도 상공에 있을 때 내려올, 내려오는데, 그때 동방의 군대와 서방의 군대가 서로 싸우려고 했지만 하늘에서 나오는, 내려오는 그 지상재림 하시는 예수님과 하늘의 군대를 보고 외계인이라 생각해가지고 서로 이제 동방과 서방이 싸우려고 므깃도 평원에 모였는데, 오히려 더 <clears throat> 하늘에 내려오는 그 주님의 군대들과 싸우는 내용이에요. 싸우는데, 그래서 칠 년 전 아마겟돈 전쟁은 하늘의 재앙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늘의 재앙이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 대재앙의 절반이 무슨 재앙인가 그래서 불의 재앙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노아 홍수는 바로 물 심판이지만 이 마지막 때 그 칠 년 재앙 이 심판은 바로 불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불의 재앙이라고 했습니다. 불로 된 재앙의 책을 한 장씩 찢어 세상에 던질 때마다 피, 번개, 내성, 전쟁, 기아, 살육, 사망, 우박, 지진 등이 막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정신없이 그 칠 년 대환란 때는 바로 쏟아지는 거예요. 피, 번개, 내성, 전쟁, 기아, 살육, 사망, 우박, 지진 등. <clears throat> 그에 또 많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화, 뭐 화산 폭발도 있을 수 있고 쓰나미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등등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이 뭐냐면 그 바로 이 책에서 바로 나왔어요. 예수님의 특별 메시지에서 땅에 있는 재앙이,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그 모습, 그 천상의 모습과 땅에서 그 칠 년 대환란 때 일어난 이 무시무시한 이런 재앙들이 다 기록된 책이 바로 이것이에요. 그래서 바로 오늘 문제도 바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문제도 바로 예수님 특별 메시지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자세히 보면 이 내용을 하는 것이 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 또 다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 아, 휴거의 영이 임한 것은 하나님의 쉐키나 어떤 은혜인가 같습니다. 휴거의 영이 임했다는 것은 휴거 성령이 임했다는 거예요. 휴거의 영이 임한 것이 가장 최고의 그 성령, 성령의 중에서 가장 최고의 그 고차원적인 성령이에요. 고차원적인 성령이 바로 휴거의 영이에요. 휴거의 말씀이 깨달아진다 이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휴거 말씀이 안 깨달아서 못 믿겠다 그런 거예요. 근데 이 휴거, 우리가 휴거의 영을 딱 받으면 휴거 말씀 그대로 탁탁탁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키나는, 하나님 세키나는 어떤 그 은혜인가 했는데 하나님의 임재 은혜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내게 임했다 이거예요. 자, 하나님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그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되죠. 다른 사람에게 복과 혼인반지가 넘어간다 이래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결국 자기 손해인 거예요. 자, 그 다른 사람에게 내가 받았던, 지금까지 받았던 은혜가 다 복과 혼인 반지가 다 넘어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천국에 들어가야 이 복이 다른 사람 빼앗긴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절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안 된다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왜 잘못했는지 항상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 마지막 때는 자기 자신을 점검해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지금 하나님 뜻대로 잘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항상 그걸 봐야 되고, 그 이런 하나님께서 주신 이것이 달란트, 그러니까 각자 각 사람의 달란트가 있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다섯 달란트 받은 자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자 있고 한 달란트 받은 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원수로 갚으면 땅속에 그 감추는 것이 돼요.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 법칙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용하지 않고 땅속에 감춰버리면 어떻게 되죠? 주님이 오실 때 그 계산할 때 회개, 회개하실 때 회개 결산하실 때 바로 우리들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 앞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었다는 소리를 들으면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향한 배은망덕한 죄가 무엇인가? 그 하나님 향해서 배은망덕한 죄를 휴거무관심죄라고 이렇게 표현했어요. 답이. 그래서 우리들이 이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휴거무관심이 왜 생깁니까? 이 세상에 살기 좋으니까.
휴거 무관심죄가 되는 거예요. 자, 아밋대 아들 요나가 바로 활용, 그 활동할 때도 바로 그때는 여로보암 이 세가 그 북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때는 너무나도 살기가 좋아서 풍요로웠다 이거예요. 우리가 물질적으로 풍요로울 때 우리들이 영적으로 빈곤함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대가 바로 주님 오실 자 임박했는데도 휴거에 대해서 무관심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휴거 복음에 이렇게 관심을 안 가지면 무관심하다는 거예요. 무관심하고 무반응하고 무대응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휴거 복음에 우리가 항상 그 이 말씀에 대해서 목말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깨달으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약의 특별 신부의 특상품 열매는 무엇인가? 특상품 열매, 우리들이 특상품 열매를 맺어야 된다 이거예요. 특상품 열매가 뭐냐면 기쁨, 감사, 사랑, 찬양, 화목, 성령 충만, 겸손, 산순교 등 여러 가지 많, 많죠. 그리고 그에 또 많은 게 있죠. 우리가 특상품 열매를 우리가 각자가 한번 세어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특별한 특상품 열매가 뭔가 항상 세볼 때 우리들이 주님 앞에서 더욱더 열심히 해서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애를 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산품 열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어차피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하늘나라에 가면, 하늘나라를 갈 것을 생각하면 우리들이 이왕이면 더 좋은 자리, 더 멋있는 곳으로 우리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더 하나님 앞으로 더 높은 반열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우리들이 더욱더 기도와 말씀과 찬양으로 우리가 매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건 예도 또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일부분만 얘기했습니다. 전쟁의 핵이 지나간 땅보다 더한 지구 파괴와 토지의 썩음이 되는 것이 무언가? 자, 땅이 파괴와 토지 썩음이 뭐냐면 우박들이 땅을 파괴한다고 해놨어요. 그러니까 그 우리가 그 요한계시록 보면 피 섞인 우박이 하늘에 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피 섞인 우박이 하늘에 떨어져 가지고 썩게 되는, 물, 물 같은 게 썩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런 그 땅의 파괴와 토지 썩음이 바로 우박들이 땅의 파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가 참 끔찍한 거예요. 칠 년 대환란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사실은 너무 끔찍한 거예요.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없던 그런 환란이 막 쏟아지는데 거기 왜 들어가려고 하는지 모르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결단코 이게 칠 년 안에 들어가는 것은 비극이에요. 비극. 자, 토지 썩으면 물들은 어떤 맛을 내게 되는가? 쓴맛을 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토지 썩으면 물들도 쓴맛을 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바로 조금 전에 말씀하신 바로 이 책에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특별 메시지에 예수님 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땅의 재앙에서, 땅에서 그 하늘에서 내리는 땅의 재앙은 이게 칠 년 대환란 때, 아, 그 칠 년 대환란 재앙과 또 아마겟돈 전쟁 이런 것은 그야말로 참 무시무시한 거예요. 하늘에서 진노의 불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칠 년 대환란 넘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정하신 날에 무엇이 뜨는가? 그래서 현대판 휴거 방주가 뜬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 정하신 날에 바로 현대판 휴거 방주가 뜬다 그랬습니다. 우리 잠깐 그림 한번 보죠. 자, 지금 현재 노아가 그 지금 사람들에게 아무리 경고를 메시지를 해도 사람들이 좀 더 농담으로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깔깔대고 비웃고 조롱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노아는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진짜 농담 따먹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짐승들이 각 쌍을 해가지고 지금 방주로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방주로 들어갔는데 이게 바로 이때가 바로 노아 육백 세 되는 이월 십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당시 때는 노아 육백 세는 이월 십일은 그 민간력 이월 십일이어서 이것을 그 종교력으로 바꾸면 팔월 십일이에요. 종교력 팔월 십일은 늦은 속죄절이라 이거예요. 늦은 속-, 그때 보통 그 늦은 속죄절은 보통 시월 말이나 십일월 초에 있어요. 태양력으로 바꾸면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이게 짐승들이 다 들어가고 새들도 들어가고 이래 했는데도 어떤 사람들이 아주 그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경고를 얘기해도 그 많은 사람들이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죠. 그래서 바로 심판이 바로 눈앞에 닥치는데도 지금 우리들 사람들의 삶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이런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빨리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러니까 휴거방주에 무슨, 우선 우리들 사는 길은 휴거방주에 무조건 올라타는 거예요. 자, 하나님 정하신 날이라 이거예요. 하나님 정하신 날 휴거방주에 다 올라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짐승들처럼 이렇게 다 올라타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상 문제 근원의 완벽한 해결책 두 가지는 뭔가? 세상 문제 근원을 완전히 해결하는 두 가지 방법은 공중휴거 사건, 지상재림, 세상심판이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바로 세상, 지상재림은 바로 세상 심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이 있더라도 공중휴거 사건 때 우리가 휴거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휴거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이 세상 문제건을 해결하는 해결책이에요. <clears throat> 지상재림 세상 심판 후에는 우리들이 바로 천년왕국으로 들어가잖아요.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공중휴거 사건은 우리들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해결책이에요. 자, 특별신부되라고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특별신부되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가장 천국에서 가장 높은 층에 로얄층에서 산다 이거예요. 새 예루살렘성에서 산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에서 산, 삶으로서 우리들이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주님 얼굴을 바로 눈, 그 목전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신, 내가 특별신부가 되면 나의 가족들, 형제, 친척들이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열매들에게 복 주시기 위해서 특별신부가 되라고 하신 거예요. 자, 휴거 사건이 일어나면 무엇이 떼어지고 무엇이 시작되는가? 자, 휴거 사건이 딱 일어나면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이 바로 뭐죠? 교회 시대잖아요. 일곱 교회 시대. 교회 역사적으로 볼 때 바로 에베소 교회는 사도시대 교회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디 백 년에서 백 년 가까이 되는 거예요. 사도시대부터 시작해서 에이디 백 년이 바로 에베소 교회고, 그 다음 서머나 교회는 에이디 백 년, 주 백 년에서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 바로 이것이 기독교를 그 공인할 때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초기 바로 카톨릭 시대가 주후 삼백십삼 년에서 오백 년 사이에 바로 해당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중세 암흑기 시대는 바로 그, 에, 두아디라 교회, 처음에 앞에 그 에이디 삼십 년, 삼백십삼 년부터 오백 년까지는 버가모 교회를 얘기하고 있고, 그, 그 다음에 바로 그 앞에 있는 교회가 서머나 교회는 그러니까 주 백 년서부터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국교할 때 바로 그 해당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는 바로 예, 주 오백 년서부터 시작해서 천오백십칠 년 이 사이에 바로 가장 암흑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데 교회는 바로 천오백십칠 년부터 바로 천팔백칠십 년대 할 수 있겠죠. 그때 시대 때 바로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빌라델비아 교회는 천팔백오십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사십 년, 천구백삼십 그 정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 정도 뒤에 빌라델비아 교회 이때는 가장 바로 모든 것이 선교나 열성이나 열심이라든지 전도라든지 가장 뜨겁게 이렇게 했던 그 교회 시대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 시대예요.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재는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가 돼서 가장 떴던 미지근한 신앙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시대가 다 끝마치고 나면 뭐가 됩니까? 휴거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휴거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 시대 끝마치면. 그럼 휴거 사건을 통해서 뭐죠? 이방인의 구원 시대가 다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했는데 이방인 구원 시대가 다 끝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바로 일곱인이 떼어지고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거예요. 일곱인이 떼어지는 것이 바로 환란의 그 이제 뭐 비바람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칠 년 대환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 사건까지 우리들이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칠 년 대환란 때는 바로 유대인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칠 년 대환란 기간은 유대인 구원이고 이방인 구원이 주목적이 아니에요. 이방인 구원은 바로 휴거 때까지가 바로 이방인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자, 휴거 사건이 일어나면 무엇이 마감되고 어떤 시간으로 들어가는가 그렇습니다. 자, 휴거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뭐죠? 이방인 시대가 마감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 그러니까 구원이 다 완성되고, 그 다음에 칠 년 달라는 유대인 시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앞에 부분과 똑같이 이렇게 이나 똑같다 그랬죠. 휴거 사건 일어나면 뒤에 것도 휴거 사건 일어나면 해놨어요. 그래서 이방인 시대의 바로 구원은 바로 휴거 때까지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 칠 년 단란 때는 하나님께서 유대인 구원이 주목적이에요. 그래서 환란 성도는 뭐, 무엇에 해당되겠습니까? 미련한 다섯천에 해당되는 거예요. 휴거의 그 꼬리, 꼬리 못하고 불합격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휴거 사건이 바로 우리들의 가장 클라이막스가 바로 코앞에 눈앞에 닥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휴거를 생각해야 돼요. 휴거에 사모하고 휴거를 찬양하고 휴거에 대해서 우리들이 열성을 다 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메가 휴거 말씀의 특징 두 가지는 뭡니까? 영적 파워고 영적 생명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오메가 휴거 말씀은 가장 고단백적인 말씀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이거 어린아이, 유아들, 영아들이 믿는 이유식 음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단단한 음식이에요. 휴거 말씀은 굉장히 단단한 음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차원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치 우리들 음식 중에서 우리가 가장 그 질긴 그 음식이 뭐죠? 고기 같은 거잖아요. 자, 고기 같은 거는 우리가 대부분의 그 삼키지 못해요. 항상 이것을 여러 번 씹어서 이것이 그 소화될 때까지 계속 씹어서 이렇게 삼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휴거 말씀도 가장 고차원적인 말씀이기 때문에 계속 되새김질해요. 되새김질 해가지고 우리들이 이것을 소화시켜야 돼요. 한 번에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우리들이 항상 배워야 되는 거예요. 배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이 그래서 영적 생명수 말씀이고 영적 파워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런 고차원적인 휴거 말씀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단단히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자, 성경 육십육 권의 특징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가? 성경 육십육 권 특징은 뭐죠? 지구종말이라고 해놨어요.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보면 바로 이 지구종말이잖아요. 요한계시록 말씀이 전부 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대접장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의 그 심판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점점 더 가속화되고 있어요. 일곱 인보다도 일곱 나팔이 더 심하고 일곱 나팔보다도 일곱 대접이 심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경 육십육 특징이 지구 종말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초림 예수로 어떤 시대가 끝나버리고 어떤 시대가 시작되는가 그렇습니다. 초림 예수 그거는 뭐죠? 초림 예수 시대가, 시대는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율법 시대가 끝났을 때, 그러니까 구약이 끝나고 바로 예수님께서 신약 됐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말씀됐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은 바로 율법 시대라 이거예요. 그래서 율법 시대 끝마치고 은혜 시대가 시작된 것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초림 예수 통해서 은혜 시작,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지막 때는 바로 그 말세 지말이기 때문에 은혜 시대가 곧 끝나간다 이거예요. 휴거가 되면 은혜 시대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기회 있을 때, 예수님께서 기회를 줄 때 우리가 빨리 예수님 믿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시급한 거예요. 현대판 휴거방주 휴거 특급 열차에 무엇이 실려 있는가? 현대판 휴거방주 휴거 특급 열차에 믿음, 소망, 사랑, 말씀, 기도, 찬양 이것이 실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에 따라 휴거 방주 안에 우선 타고, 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 세상이 좋다 해서 그 내리면 안 되는 거예요. 휴거 방주 안에서 우리들이 항상 믿음, 소망, 사랑, 말씀, 기도, 찬양으로서 가장 기본이죠. 이것이 항상 휴거 방주 안에서 더욱더 우리들이 신앙을 가다듬고 더욱더 휴거 준비, 기름등불 준비 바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부단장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이게 휴거 방주 안에서 우리들이 생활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세상과 취하게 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과 이거 멀어지는 거예요. 미래는 다섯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슬기로운 다섯 항상 되도록 준비를 만반의 준비를 갖춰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인생이 되지 말고 어떤 인생이 되어야 하는가? 생자필멸 인생이 되지 말고 혼인잔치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면 죽는다 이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면 누구나 한 번씩 다 죽게 돼요. 그런 인생이 되지 말고 어린 양 혼인잔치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어린 양의 아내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 양 바로 신부가 돼야 되고 또 어린 양 왕비가 돼가지고 왕비가 돼서 이렇게 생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 인생의 궁극적 목적은 어린 양 혼인잔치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되죠? 시온성에 우리 휴거돼서 시온성에 입성해야 되는 거예요. 시온성에 입성해서 어떻게 되죠? 어린 양과 신랑 예수님과 우리들이 휴거 신부들이 바로 결혼식 하는 거예요. 결혼식 하고 난 다음에 뭐죠? 혼인잔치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 항상 이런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이 그림이죠. 자, 휴거돼서 올라가지고 주님 앞에서 혼인식을 하고, 그 다음에 혼인잔치에 그 주님께서 하는 혼인잔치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혼인잔치 주인공이 되는 것이, 되는 것이 가장 우리 궁극적 목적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가장 최고의 복이라 이거예요. 자, 주님은 휴거 신부를 향하여 뭐라고 그 응답하시는가 그렇습니다. 너는 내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너는 내 사랑이라서. 그래서 우리들이 이런 사랑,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만반의 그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게 주제 내용들이 좀 더 다 좀 쉬운 내용이고 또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아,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들 항상 우리가 천국을 사모해야 된다 이거예요. 천국을 사모하면 안, 우리가 이 땅에 가서 사모하는 것은 다 부질없는 것이에요. 조금 그 돈 못 벌고 조금 더 우리들이 좋은 집 못 사는 한이더라도 우리가 천국에서는 우리가 어린 양 신부로서 또한 어린 양 혼인잔치 주인공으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 앞에서 정말 정말로 참 일등 신부가 되는 거예요. 일등 신부가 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에요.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 항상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뜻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 말씀 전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